오만 원 벌고 일 년을 잃었습니다.
하, 이번 달 생활비가 너무 부족한데.
고수익 알바 있어요. 십 분만 일하면 오만 원 바로 지급.
현금 받아서 전달만 하라니까 설마 이게 범죄겠어? 현금 지시한 대로 움직였습니다. 그리고 받은 돈은 오만 원이 전부입니다.
보이스피싱 전달책 혐의로 체포합니다.
이게 범죄라고요?
실제 피해금은 삼천만 원입니다. 피해자의 선처제도 없어요. 단 하루, 단 한 번의 행동이 제 인생을 바꿔놨습니다. 범죄인지 정말 몰랐는데.
단순 심부름도 보이스피싱 가담으로 실형 가능합니다. 받은 금액과 상관없이 공범으로 처벌됩니다. 몰랐다고, 돈을 조금 받았다고 면책되지 않습니다. 피해, 수사협조 여부, 변호 전략에 따라 형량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. 보이스피싱 범죄로 인해 경찰 조사를 앞두고 계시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세요. 저희 반포 법률사무소가 의뢰인에게 정확한 법적 대응을 도와드립니다. 반포 법률사무소 오시는 길 교대역 오 번 출구 바로 앞 인앤인오피스 오백일 호로 방문해주세요.